이에스피 삼십이가 BLE 통신으로 받아오는 Flower Care의 데이터들을 Node-RED에 출력해 보겠습니다. 네, 지난 영상에서는 이에스피 삼십이와 Flower Care를 연동해서 아두이노의 serial 모니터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출력했습니다. 이번에는 그 출력한 데이터들을 Node-RED에 따로 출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프로그램을 몇 가지 수정하였습니다. 데이터를 Node-RED로 받아올 때 JSON 방식으로 받아오기 위해서 여기 전에 작성해둔 데이터가 직접적으로 넘어오는 부분에서 value는 그대로 두시고 이렇게 JSON 방식으로 보내주었습니다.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이 JSON header 파일을 꼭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. 추가해주시고 배열 상태로 보내기 때문에 이 메시지와 메시지 이, 삼, 사 값에 이렇게 넣어서 보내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메시지 값들을 위에 선언을 해 주었고, 네, 이 부분만 수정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컴파일을 저는 미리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serial 모니터 연결됐고, 네, 데이터가 지난번과 다르게 이 이름과 value를 가지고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넘어온 데이터 값들을 Node-RED로 가져와 보겠습니다. 먼저 Node-RED의 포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serial in port를 사용해 줍니다. 안에 들어가셔서 본인이 사용하는 포트 번호를 맞춰줍니다. 저는 여기서 컴 팔을 사용했기 때문에 팔 번 포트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baud rate 값과 데이터 비트 다 맞춰주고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위치 노드입니다. 여기서는 필요한 데이터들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데 아까 serial 모니터에서 확인해 보셨듯이 불필요한 데이터, 데이터들이 많습니다. 이런 이에스피 삼십이가 deep sleep 모드에서 깨어날 때 넘어온 데이터나 이런 연결되었다는 문구들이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데이터 값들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값들을 여기서 걸러줍니다. 보시면 넘어오는 payload 값들이 temperature나 이런 값들을 포함하고 있을 때 각각 출력으로 내보냅니다. 온도는 일 번, 수분은 이 번 이런 식으로 내보냅니다. 그럼 이렇게 내보낸 값들을 JSON 형태로 있는 거를 다시 변환을 해줍니다. JSON을 붙여서 변환을 해주면 여기서 이제 넘어오는 값들을 또 분류를 해줍니다. 아까 출력에서 보셨듯이 이 name과 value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name이 이 문자들을 문자들과 일치할 때, 같을 때 각각 출력으로 내보내줍니다. 그래서 일 번은 온도가 되고 이 번은 수분, 삼 번은 빛, 사 번은 전도율이 됩니다. 그래서 각각 이렇게 debug를 화-, 활용해서 출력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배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이 serial port 노드를 사용할 때 이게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. serial 모니터가 켜져 있으면은 이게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어서 반드시 꺼주시고 배포를 하시면 오류 없이 성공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겠습니다. 네, debug에 이렇게 값들이 뜹니다. 그래서 이것들은 payload로 넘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value로 바꿔주시면, 네, 이 두 가지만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배포를 하게 되면, 네, 이 두 가지들은 value 값만 넘어오고 나머지는 전체가 넘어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바뀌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센서를 미리 이렇게 담궈 뒀는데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걸 제거한 채로 데이터가 넘어오는 걸 보겠습니다. 이거는 프로그램에서 오 초에 한 번씩 되게 설정했기 때문에 이걸 바꾸시고 싶으면 여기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수분과 온도 그리고 빛, 전도율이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serial 모니터 아두이노까지 끌고 온 데이터들을 Node-RED까지 연동시켜서 나중에 다양한 방식으로 뭐 유아이에 활용한다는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